국민의당의 존경하는 이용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국민의당 전남 여수갑의 이용주 의원입니다. 요즘 참 황당한 일들이 많이 생겨서 국회의원 저로서도 이런 일을 얼마나 봐야 될지 의문스럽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부별심사 관련 자료를 갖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현안 관련은 질의를 또 할 수밖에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인사수석께 질문하겠습니다. 수석님, 어제 그 황교안 국무총리가 자신에 대한 인사를 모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자로 그 사실을 통보받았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그 부분은 이제 어 제가 정확히 아는 내용은 이제 몇 시에 발표가 있다 하는 것을 사전에 알려드린 것이고요. 아마 그 전에 이제 거취에 관한 부분은 아마 그 임용권자하고의 그 내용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 거취가 있지만 언제 정식적으로 이것이 대외적으로 공표가 된다 하는 것이 그것을 이제 저희가 실무적으로 사전에 알려드린 것입니다.
자, 자 물어보겠습니다. 그 국무총리께서는 대통령과 통화한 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어, 인사수석이 말하는 통상적인 절차에 따르면은 이런 경우에 국무총리한테 누가 알려주게 돼 있습니까?
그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저희 실장께서 계셨다면은 당연히 실장께서 총리께 전화를 드리고 하는 게
자, 없으면 누가 하는 겁니까?
그 총리 어, 실장께서 안 계셨기 때문에 제가 실무적으로 그 총리 비서실장한테 아홉 시 반에 발표가 있을 것이다. 총리께 미리 말씀을 드려달라. 그런 취지로 그 통화를 했습니다.
그랬죠. 그 총리께서는 본인의 인사뿐만 아니라 에, 기재부 장관 그리고 국민안전처 장관의 인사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맞죠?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총리님께서.
이제 알겠습니다. 법무부 장관께 물어보겠습니다. 장관님, 기재부 장관과 국민안전처 장관에 대해서 어, 대통령이 임명을 할 수는 있으나 임명하기 전에 제청 절차가 필요하죠?
네, 뭐 제청을 하도록 규정은 되어 있습니다.
국무총리의 제청이 필요한 걸로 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황교안 총리께서는 기재부 장관, 국민안전처 장관, 물론 본인의 인사까지 몰랐기 때문에 기재부 장관, 안전처 장관에 대한 제청이 있을 리 만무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청와대에서도 기재부 장관과 국민안전처 장관의 제청은 예, 국무총리 지명자 김병준 교수의 어, 요청을 받아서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까?
뭐 언론에 일부 그렇게 보도된 것은 봤습니다.
음. 그렇다고 한다면은 대통령의 기재부 장관, 국민안전처 장관의 임명, 지명이 헌법에 반하는 것 아닙니까?
그 부분은 구체적으로 어떤 게 정확한지 사실관계가 확인이 안 된 상황에서 제가 답변 드리기는 부적절합니다.
자, 사실관계를 국무총리의 현 국무총리 황교안 총리의 기재부 장관, 국민안전처 장관에 대한 임명 제청이 없었다 한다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헌법 위반, 헌법 파괴한 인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은 정확한 사실관계가 어, 확정이 안 되고 확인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 예.
본 의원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게 맞죠? 헌법 파괴적인 인사가 맞죠?
헌법 파괴인지는 제가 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헌법에 부합하지 않은 건 맞죠?
뭐 법률 규정에 정확한 그 절차에 에, 어긋나는 점은 있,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인사수석께 묻겠습니다. 예, 김병준 총리 지명자에 대한 국무총리 임명 동의안 국회에 제출하셨습니까?
지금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급하다고 해서 했으면은 어제는 아니다, 오늘쯤에 국회에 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구비 서류가 상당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한 이, 삼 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지금이 통상적인 시기입니까? 그런 한가한 말씀 하지 마세요. 자, 법무부 장관께 묻겠습니다. 국민들이 오늘 아침 신문을 보고 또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놀랐습니다. 자, 최순실이 입국해서 하루 동안 뭐 검찰이 수사를 안 하는 동안 한 일이 뭐냐? 몸이 아프다고 했던데 몸이 아픈 게 아니고 은행에 가서 돈을 찾으러 다녔다고 합니다. 그 보도 보셨죠?
네, 보도를 봤습니다.
사실인 것으로 확인됐죠?
지금 특별수사본부에서 사실 확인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문제가 그겁니다. 통상적이면은 최순실 이 사건 주요 피의자 아니겠습니까? 관련 계좌에 대해서 압수수색 된 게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그 부분에서는 제가 어, 확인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답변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그 앞,
국민들이 주요 피해자의 금융계좌에 대해서 검찰이 들여다보지도 않았다는 사실을 가지고 현행 법무부, 검찰 이 사건 뭉개려고 하고 있다. 그렇게 마음먹고 있다. 수사 의지 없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또 다른 거 하나 말하겠습니다. K스포츠재단 미르재단을 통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최순실 등에게 수십억을 보낸 기업 삼성이라고 언론에 나왔습니다. 예. 자, 관련자들에 대해 수사하겠다고 아침 보도 보니까 검찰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어요. 보셨죠?
네, 보도를 봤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검찰이 수사하겠다고 발표한 그 전전, 그 이전에 관련자들 다 해외로 출국한 거 알고 계시죠?
그 부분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만은 그,
관련 주요 수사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관련자들 외국 나가기 전에 출국금지 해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관련 임원들 다 나가도록 놔둔 후에 그 이후에 오늘에서야 언론에 나니 수사하겠다고 하면은 그 수사를 대한민국 어떤 국민들이 믿고 신뢰하겠습니까?
어, 검찰에서 지금 특별수사본부를 어, 구성을 해서 어,
그래서 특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검찰 못 믿겠다고 아닌 겁니까? 지금 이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이 사건의 그 중대함에 대해서는 중대하고 또 전 국민이 주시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검찰에서 충분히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점 의혹 없도록 철저하고 또 공정하게 수사를 할 각오가 돼 있고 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길 바랍니다. 자, 장관님. 장관님께서 언론에 그리고 국회에 나와서 여러 답변을 하셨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직접적인 대상이 아닐 것이다. 그리고 그게 다수설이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어, 저희가 착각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이후에 온갖 논문, 온갖 헌법 관련 서적을 찾아봤어요. 무엇을 근거로 다수설이라고 주장하신 겁니까?
아, 제가 그동안 법사위나 예결위에서 한 네다섯 번에 걸쳐서 어, 질의에 대한 답변이 있습니다. 그 답변이 예, 상세하게 또 설명을 한 답변도 있고 또 의원님들이 질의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단답식으로 답변한 것도 있는데 그 답변 내용들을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대통령의 예, 불소추 특권의 수사도 포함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있지만은 체포 구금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게 통설이고 수사의 요체인 압수수색 검증에 대해서도 허용되지 않는 것이 다수설이며 또 국가 원수로서 국정의 원활한 수행을 보장하기 위한 헌법상 불소추 특권의 취지, 또 역대 정권에서 현직 대통령과 관련된 수사가 몇 차례 있었으나 피의자나 참고인으로 수사를 받은 전례가 없다는 점, 또 그리고 프랑스 대통령에 대한 수사 등 외국의 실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수사 대상 여부를 보아야 된다는 취지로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예, 다시 물어보면 결국은 학계 다수설이 아닌 거는 맞죠?
어, 근데 책을 찾아보시면은 어, 책에는 이런 그 압수수색 검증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게 다수설입니다. 그렇지만은
자, 압수수색 검증이 허용되지 않는 데에 대해서는 뭐 그런 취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취지가 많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 별도로 대통령이 수사를 자청하고 나서면은 그때도 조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저 자청을 할 때는 제한 없이 아마 조사가 가능할 것입니다.
자, 검찰에서 이 사건은 최순실, 안종범 관련자들이 진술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대통령의 조사가 필요한 사안 아니겠습니까? 이 사건을 조사하는 검찰 그리고 법무부 장관으로서 대통령께 수사를 자청하는 게 필요하다, 그런 상황이다 라고 건의할 생각 없으세요?
예, 충분히 예, 대통령께서도 이 엄중한 상황을 충분히 알고 계실 것이고 저희들도 수사 진행 경과에 따라서 진상규명에 필요하다면은 그 수사의 필요성 또 가능성 이런 것들을 검토를 해서 어, 건의를 할 것입니다.
예, 국무조정 비서실장님.
예.
예, 조금 전에 법무부 장관께서도 언급하셨다시피 예, 현행 어제 있었던 기재부 장관, 국민안전처 장관에 대한 임명 절차에 있어서 국무총리의 제청이 과정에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이라도 차후라도 추인하기 위해서는 현행 국무총리인 황교안 장관의 제청 절차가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그런 절차를 밟을 수 있도록 어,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리께서 제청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확인해 보겠습니다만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통일부 장관께 묻겠습니다.
예.
예, 통일부 장관님. 이전에도 아마 두 차례 정도 질의했던 내용입니다. 개성공단 협력업체 피해 금액을 위해서 추경까지 논의했던 사실 기억나시죠?
예, 뭐 그 관련 단체들의 요구와 뭐 또 관련돼서 여러 가지 예, 그 의견들이 나온 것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뒤로 추가적인 피해 보상이 이루어졌습니까?
아, 현재 그, 그 개성공단 기업들에 대해서 어, 피해 지원을 위해서 어, 예비비까지 해서 한 오천이백억 원 정도의 그 예산을 마련해서 지원을 해오고 있고요. 그것이 마무리가 되면은 또 기존의 그런 원칙과 기준을 고려해서 추가적인 지원 여부를 검토하겠다라는 것이 에, 기본적인 정부의 입장이고, 어, 관련해서 필요한 내용들을 계속 협의를 하고 있고요. 또 그 지금 외통위 차원에서도 그 관련 예산 문제가 논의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어, 그 해결 방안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예, 개성공단이 폐쇄된 게 이천십오 년 이월이니까 벌써 상당 기간 지났지 않습니까? 적절한 시점 하신다는데 관련 업체들 다 망하고 파산한 이후에 대책을 세우고 계십니까?
아, 그것은 아니고요. 제가 처음부터 가장 중점을 둔 게 예, 지금 개성공단 기업들의 에, 그 기업 경영 정상화를 가장 중요시하게 여겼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신속한 지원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 어, 실제로 또 그래서 정상화에 그런 그 다가가는 기업들이 많이 있고요. 물론 어려운 기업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 계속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공식적인 공, 개성공단 폐쇄 결정은 이천십오 년 이월 십이일 김관진 안보실장이 주재한 국가안보회의에서 결정이 됐습니다. 알고 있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정부에서 공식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기 훨씬 이전에 최순실 비서실세들이 모여서 개성공단 폐쇄를 논의했다는 언론 보도 보셨죠?
예, 뭐 그런 의혹은 제기된 것은 봤습니다만 그 개성공단을 포함해서 뭐 대북 정책이나 외교안보 관련 사항은 모두 공식 라인을 통해서 어, 긴밀한 협의와 논의를 통해서 결정되고 집행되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개성공단 문제는 통일부를 중심으로 어, 논의되고 결정된 사항입니다.
자, 자, 제가 물어보는 이거예요. 논의는 했겠죠. 통일부도.
아, 논의를 했,
문제는 그 이전에, 그 이전부터 공식적인 권한이 없는 사람들이 이 문제를 논의했다는 거 아닙니까?
글쎄 논의를 어떤 논의를 했는지는 모르겠고요.
그 사람들의 메모대로, 논의 내용대로 개성공단 폐쇄가 결정됐다고 한다면은 그런 문제 때문에 그 이후에 개성공단 폐쇄로 인한 기업들에 대한 보상 절차 제대로 안 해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고요. 어, 결정이 된 게 이월 칠일이지 어, 통일부를 중심으로 정부에서도 계속해서 관련 사항들을 검토하고 협의하고 정책 방향을 아, 계속 수기해 왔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이것은 분명히 공식 라인을 통해서 결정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좋아. 백 번, 백 번 양보를 해서 통일부에서 논의했다고 칩시다. 그런 논의, 논의하고 있다는 사실들이 국회의원들 모르는데, 국회의원도 그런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걸 모르는데 일가 민간인, 민간인인 그들이 어떻게 알고 논의를 한다는 겁니까?
글쎄 민간 차원에서는 당시
국가 비밀이 새어나왔기 때문 아니겠어요? 국가 기밀이.
아니요, 국가기밀이랑 전혀 상관이 없고요. 뭐 당시 여러 가지 그 남북관계 상황에 대해서 뭐 민간에서 전문가들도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던 것이고요. 정부는 정부대로 논의를 했고 정부에서 논의되고 결정된 사항이 그대로 집행되었습니다. 그 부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경우에든지 간에 헌법적, 법률적 절차에 따르지 않고 개성공단이 폐쇄된 것은 맞습니다. 그거 맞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관련 법에 따른 절차를 진행, 절차를 통해서 했다는 겁니까?
예, 그것은 그 정치적 결단에 의해서 된 것이고 관련돼서 그런 판례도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이전에도 국무총리께서 말씀하셨어요. 통치행위 이론 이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다. 현행 법률에는 어긋나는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아니요, 현행 법률에 어긋난 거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고요. 현행 법률에 어긋난 측면도 없습니다.
자, 제가 지금 통일부 장관과 말씀하고 싶지 않고 말씀하고 싶은 게 이겁니다. 어쨌든 개성공단 폐쇄로 인한 기업들에 대한 피해 보상 조속히 이루어야만이 그 기업들이 살아남지 않겠습니까?
예, 기업에 대해서는 저희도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개성공단을 중단할 때도 제일 먼저 기업들에 대해 얘기를 하고 관련 사항을 제일 먼저 논의를 했고, 그 후에 지속적으로 저도 기업들을 찾아가면서 어, 필요한 사항들을 챙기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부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께 질문하겠습니다. 장관님, 문화예술인 블랙리스트 존재를 보여주고 있는 문화예술위원회 회의록이 공개됐습니다.
네.
보셨습니까?
예, 제가 교문위 어, 결과를 보고받았습니다.
문화예술계까지 유신 독재 시대에나 볼 수 있었던 블랙리스트 떠돌고 있다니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제가 내부적으로 그 인터넷에서 만 명 정도 가까이 되는 그런 리스트는 없었다는 그런 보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어, 이번에 이렇게 문제가 된 것처럼 어, 그런 그 문제점이 지적이 된다는 것은 문화예술기금이 집행되는 과정에 있어서 공정성과 투명성에 다 문제가 있었음을 어, 반증하는 것이다. 그런 점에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어, 진정하게 예술을 추구하시는 예술가들이 도외시되지 않을 수 있는 공정하고 투명한 방법을 만들 수 있을 것인지 지금 아주 심도 깊게 어, 논의를 하고 있고 어, 조만간 그런 어, 개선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관님께서 답변 아주 잘 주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해주시면은 믿을 겁니다. 하지만은 장관님께서는 부인하고 계시지만은 이 내용들이 전혀 근거가 없는 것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진실성에 대해서 한 번 더 유념 있게.
예, 그래서 저희도 내부적으로 어, 정말 그렇게 집행이 되었는지를 점검하는 과정에서 어, 소위 그 인터넷에서 얻을 수 있는 리스트에 계시는 분들 중에 한 사백사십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어, 이 기금 보조 사업의 이 대상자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아, 하지만 어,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의혹이 이제 다시 재발되지 않도록 투명하고 공정한 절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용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좀 전에 국무조정실장님께서 총리가, 어, 황교안 총리가 제청권을 행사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어제 아침에 총리의 일정과 그 국민안전처 장관님은 문자로 그 받으셨다 그랬죠.
아, 전화를 직접 받았습니다.
전화 직접 받으셨습니다. 총리님은 언제 몇 시에 누구로부터 전화를 받아서 그 이 본인이 해임된 걸 아셨는지 등을 포함해서 제청과 관련한 그 일, 그 일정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보고해 주십시오.
그 총리님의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저희가 대외적으로 말씀드리지 못하고 있고요.
아니, 다 알, 알아봐 주십시오. 예, 왜냐하면 지금 재청권을 행사했다 그러니까 본인은, 본인은 지금 해임된지도 몰랐는데, 어, 그러니까 그런, 어쨌든 그, 그 상황을 정리해서 보고해 주시고, 법무장관님 아까 이용주 의원님 답변에 이렇게 하셨습니다.
예, 알겠. 재청권 행사하셨습니다. 예. 아니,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네.
대통령이 수사를 자청한 때는 제한 없이 수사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어,
그러니까 그 제한 없이라는 것은 예, 다만 그 강제적인 수사는 어렵 안 된다는 것이 달소리입니다.
예, 예, 일단 어쨌든, 어, 어,
음, 임의적인 예, 조사 같은 것은 뭐 가능할 것입니다.
예, 그건 추가하시고, 그 다음에 충분히 대통령도 엄, 어, 엄중함을 알고 있고 수사 진행 상황, 진상규명 필요성 등에 따라 대통령의 수사 자청을 건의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예. 중요한 말씀을 하셔서 제가 확인했습니다. 다음.